안녕하세요, 이재영 원장입니다. 오늘은 다이어트를 하는 데 있어서 운동이 왜 필요한지, 운동을 하면 다이어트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운동을 하면 식욕이 돋는다고 생각해서 다이어트를 할 때 운동을 멀리하는 분들도 계신데요. 반대로 운동은 식욕을 건강하게 조절하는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우선 달리기 같은 격렬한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 1시간 정도는 식욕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식욕 억제 효과는 이 시기가 지나면 반대로 식욕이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오래 지속되지는 않습니다. 운동 중에 많은 양의 칼로리를 태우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다가 허기지게 느껴져서 나중에 더 많이 먹는다면 체중 감량에 관해서는 쳇바퀴를 돌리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. 이럴 때 걷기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한 연구에 따르면 운동, 특히 걷기는 신체의 식욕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이 연구자들은 피험자들이 걷지 않은 날과 달리 아침에 45분 동안 빠르게 걷는 날에 음식 이미지에 대해서 뇌 반응이 더 낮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다른 연구에 따르면 걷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은 그렐린과 뉴로펩타이드 Y의 방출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, 이것들은 신체의 식욕 조절에 중요한 두 가지 호르몬입니다. 걷기 같은 유산소 운동은 비유산소 운동보다 식욕 억제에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입니다. 운동은 신체의 특정 변화를 자극합니다. 심장과 다리 근육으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고 소화 속도를 늦추고 그렐린과 같은 호르몬을 억제하는데, 이 그렐린이 배고픔을 유발하는 호르몬입니다. 식욕과 음식 섭취를 자극하고 지방 저장을 촉진합니다. 그리고 운동은 배고픔을 억제하는 호르몬인 뉴로펩타이드 Y의 생성을 증가시켜서 식욕과 음식 섭취를 더욱 감소시킵니다. 이 연구가 의미하는 바는 하루 종일 활발한 산책을 하면 음식에 대한 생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걷기는 신체가 식욕 호르몬을 더 잘 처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배고픔을 덜 느끼고 식사를 할 때 더 빨리 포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런 모든 이점은 더 적은 칼로리 섭취로 이어질 수 있고, 이것은 체중 감량 결과를 더 빠르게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걷기는 식욕 이상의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늦은 밤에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거나 한낮에 짠 간식을 먹고 싶은 욕구와 같은 음식에 대한 갈망은 체중 감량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. 음식에 대한 갈망을 자주 경험하셨다면 특히 피곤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이 갈망을 극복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아실 것입니다. 식욕을 극복하기 위해 모든 것을 시도했지만 성공하지 못했다면 걷기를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. 최근 연구에 따르면 단 15분의 짧은 시간의 걷기만으로도 초콜릿에 대한 갈망이 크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전 연구에서는 피곤하지 않은 속도로 러닝머신에서 적당히 걷는 것이 초콜릿 같은 간식에 대한 갈망을 극복하고 유혹이 있을 때 그냥 지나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발견하기도 했습니다. 걷기가 이런 욕구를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신체 도파민을 증가시키는 능력 때문입니다. 이 도파민 호르몬은 쾌감과 만족감을 높여주는데요. 이것은 간식을 먹은 후에 느낄 수 있는 것과 같은 방식입니다. 걷는 것은 쾌락 신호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도파민을 높이기 위해서 음식을 사용하고 싶은 욕구를 낮출 수 있습니다. 뇌의 전전두엽이란 곳에는 보상 활동을 줄이고 음식 선택에 대한 의식적인 통제를 발휘하는 데 필요한 인지 과정을 시작함으로써 음식에 대한 갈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영역이 있습니다. 신경과학자들이 기능적인 뇌영상을 사용해서 뇌 반응을 조사했을 때 이 영역의 활동이 증가하면 뇌의 보상 영역의 활동을 감소시켜서 음식에 대한 갈망을 조절하고 더 건강한 음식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. 반대로 이 영역의 활동이 감소하게 되면 매력적인 초가공식품의 유혹을 뿌리치기가 더 어려워지고 간식을 더 많이 섭취하게 됩니다. 운동은 뇌 가소성을 높이는데요. 뇌 가소성이란 새로운 입력에 따라서 기능을 조정하는 뇌의 능력입니다. 뇌 가소성을 높이면 습관과 생활 방식을 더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. 규칙적인 신체 활동이 전전두엽 뇌 기능을 증가시키고 인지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증거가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. 운동으로 인해서 전전두엽 뇌기능이나 인지력이 증가하면 초가공식품 섭취를 더 쉽게 조절하거나 제한할 수 있도록 합니다. 20분만 적당한 강도의 운동을 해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연구에서 사람들이 중간 강도의 운동을 20분 정도 한 후에 초콜릿 같은 초가공식품을 덜 섭취하는 것을 보여줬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나 고강도 유산소 운동 프로그램 모두 고칼로리 정크푸드에 대한 선호나 식욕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었습니다. 적당한 정도의 유산소 운동이나 근력 운동을 할 때도 비슷한 효과가 나타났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규칙적인 운동이 사람들이 정크푸드를 원하는 양을 줄이고 뇌기능과 인지력을 향상시켜서 이런 매력적인 음식의 유혹에 저항하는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를 통해서 건강하지 않은 식품의 섭취를 제한해서 더 건강한 식습관과 체중 감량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. 운동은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스트레스를 받으면 신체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요. 코르티솔 수치가 높으면 뇌는 더 많은 연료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달거나 짠 초가공식품에 대한 갈망을 증가시킵니다. 규칙적인 운동은 스트레스의 수준과 코르티솔 수치를 감소시킵니다. 그럼으로써 운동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건강에 해로운 음료나 음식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스트레스는 뇌 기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스트레스는 음식 사진을 볼 때 전전두엽 피질의 활동을 감소시키고 뇌 보상 영역 활동을 증가시킬 수 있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매력적인 정크푸드 유혹을 물리치기가 더 어렵게 됩니다. 운동은 스트레스가 전전두엽 뇌기능에 미치는 영향을 상쇄함으로써 더 건강한 식습관이나 건강하지 못한 음식 섭취 감소라는 목표를 더 쉽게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. 20분 동안 빠르게 걷는 것은 전전두엽 피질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나타나는 것과 같은 일시적인 부정적 변화로부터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다음에 스트레스를 받으실 때는 20분 정도 빠르게 산책을 해보세요. 스트레스를 받을 때 나쁜 음식을 먹지 않도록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식욕과 싸우는 데 있어서 호르몬만이 전부는 아닐 수 있습니다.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않고 만성적으로 피곤한 상태로 다니면 하루 종일 음식에 대한 갈망을 경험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연구에 따르면 잠을 잘 못 자는 사람은 더 많은 칼로리를 섭취하는 경향이 있고, 사탕이나 과자같이 칼로리는 높은데 영양이 적은 음식을 갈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걷기는 수면의 질과 양 모두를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더 많이 쉬고 그래서 음식에 대한 갈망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. 많은 경우에, 특히 운동을 처음 접하는 경우에 식욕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. 조심하지 않는다면 이런 식욕 증가로 체중 감량 노력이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걷기는 다른 형태의 운동보다 운동 후 배고픔에 영향을 덜 미쳤지만 그래도 여전히 식욕 증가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운동 후에 식욕이 얼마나 증가하는지는 식사와 간식의 타이밍과 균형, 수분 수준, 운동 강도, 운동 시간을 포함한 여러 요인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강도와 지속 시간이 높은 운동은 끝나고 식욕을 더 크게 증가시킵니다. 걷기 후에 식욕이 지속적으로 높아지신다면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 몇 가지 전략들을 시도해 볼 수 있는데요. 조금 더 느리게 걷거나 경사가 덜한 상태에서 걷는 강도를 약간 줄여 보십시오. 더 낮은 강도로 걷는 시간을 늘릴 수 있고, 이렇게 되면 식욕을 더 잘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셔야 합니다. 걷기 8분마다 300에서 900ml의 물을 추가로 마셔야 합니다. 낮 동안 운동 간격을 두는 것도 좋습니다. 예를 들어서 1시간 동안 걷는 대신에 하루에 3번 20분 동안 걷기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운동을 하고 30분 내에 간식을 먹거나 식사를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결국 가장 좋은 운동은 즐길 수 있고 시간이 지나도 지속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. 모든 운동들이 전전두엽 뇌기능을 목표로 하고 스트레스를 줄여서 식단을 개선하는데 효과적입니다. 새해에 새로운 운동 루틴을 시작하신다면 긴장을 풀고 스스로에게 친절하게 몸에 귀를 기울이고 작은 것들로 먼 길을 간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.